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아, 계속해서 느헤미야서 육 장 아, 말씀을 가지고 아, 느헤미야에게 아, 가해졌던 아, 그 아, 이제는 유다 공동체가 아닌 느헤미야, 아, 리더인 에, 느헤미야 성벽 재건을 책임지고 어, 계속해서 그 재건뿐 아니라 아, 예루살렘 공동체의 아, 성전 재건과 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들이 마땅히 누려야 될 하나님의 축복들을 누리도록 그 백성들을 세우고 또 인도해야 될 가장 중요한 key person, 아, 그 느헤미야 리더, 리더에 대한 공격들에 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교회나 아니면 또 이런 어, 느헤미야서에서 느헤미야에 대한 집-, 공격이 집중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미 성벽이 이제 완성되었고 아직 문짝을 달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더 이상의 어, 군사나 아니면 무력을 사용해서 <clears throat> 대규모적인 그런 공격을 할 수 없, 없게 됐기 때문에 어, 리더인 느헤미야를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어, 느헤미야를 제거하게 될 때 그 공동체의 와해는 어, 다음 수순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어, 중요했기 때문에 어, 그 원수가 대적이 어, 그 느헤미야를 어, 집중적으로 타깃해서 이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느헤미야를 공격하되 어, 음모를 짜서 그로 하여금 오노 평원으로 나오게 하고 만약 그가 듣고 나왔을 때에 어, 군사를 숨겨놓아서 불시에 기습함으로 느헤미야를 살해하는 예, 그러한 음모를 어, 계획했지만 어, 무위로 돌아갑니다. 네 번이나 초청했지만 예, 느헤미야의 분별력과 깨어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어, 그, 그 노림이, 어, 그들이 하고자 하는 그 일이 자신을 해하고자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는 결코 어, 그들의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 두 번째의, 아, 시, 그, 그 공격이 이제 봉하지 아니한 편지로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어, 왕이 되려고 한다, 뭐 또, 어, 그리고 왕을 대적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역모를 꾸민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 느헤미야의, 어, 그, 어, 그 삶을 공격하고, 어, 그렇게 해서 그로 하여금 두려-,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고, 어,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러한 계획을 세웠죠. 그러나 느헤-, 느헤미야는 이와 같은 두 가지의 <clears throat> 계속되어진 공격에도 불구하고 결코, 어, 그 가운데, 어, 빠지지도 않았고, 어, 또 두려움 가운데, 어, 하던 일을 멈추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었고 무엇보다 우리 오 장에서 봤던 것처럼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며 하나님이 그가 하는 일 가운데, 어, 앞장서시고 그를 도우시고, 어, 인도하신다고 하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결코 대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어, 담대할 수 있었던, 어, 이유, 어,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마지막, 어, 이 함정이 나옵니다.
사단은 항상 이렇게 함정을 파고 우리가 어, 분별력이 약해지거나 어, 또는 우리가 영적으로 예민하지 않을 때에 그 함정에 빠져서 올무에 걸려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어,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가서 우리의 부르심을 방해하고 또 어, 리더로서 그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공동체 전체에 아, 아, 저, 좋지 않은 영향력을 미치고 어, 결국은 어, 그 공동체가 와해되거나 어, 서로 어, 정말 힘을 잃어버리는, 예, 하나님의 일을 힘있게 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은 어떤 것이냐면, 어, 산발랏과 도비야, 어, 이들이 이제 유다, 어, 남은 공동체의, 어, 그런 그 리더십 그룹에서 어떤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어, 그들이 원하는 대로, 어, 그 어떤 일들을 수행함으로 말미암아 느헤미야가, 음, 죄에 빠지거나 또는 백성들의 신망을 잃어버리는 그와 같은 지경에 이르도록, 아, 그렇게 어떤 일을 획책하고, 예, 그것을 실행하는, 예, 그와 같은 일들이 나옵니다. 본문에서, 어, 십 절에 보게 되면, 예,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어, 아마 느헤미야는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았을 것이고 또 이 사람이 어떤 이유가 알려진 것 없이 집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를 듣고 아마 그 집을 방문했을지 모릅니다. 어, 방문했을 때 이, 어, 그 스마야가, 어, 느헤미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 저희가 너희를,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있고 그 문을 닫아, 어, 닫, 닫자. 저희가 필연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느헤미야가 알고 또 신뢰할 만한 그런 리더십에 위치해 있는 사람, 어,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이었을 확률이 크고 또, 어, 예언자였을, 어, 그 확률도 큽니다. 왜냐하면 그가 느헤미야를 대신해서, 어, 오늘 밤에 일어날 그러한 좋지 않은 일에 관해서, 어, 그 예언했기 때문에, 어, 그런 예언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 문제는, 어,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부터 나온 이와 같은 거짓 예언입니다. 특별히 느헤미야의, 어, 생명을 담보로 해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내가 말하는 대로 성소의 외소에 들어가서 숨어있지 않게 되면 저들이 분명히 너를 죽이러 와서 너를 죽일 것이다. 어, 이렇게 강조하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어, 느헤미야가, 어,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어, 또 약간의 어떠한 그 두려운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깨어있고 분별력이 없게 되면 우리는 나의 목숨과 나의 안전을 위해서 어, 이런 거짓 예언에 따르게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분별력 가진 사람이었고 어, 그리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아는 사람, 특별히 성전에 관한 어, 외소에 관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던 어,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소의 외소, 외소라는 것은 성전 아니죠. 지성소와 성소가 있고 그 가운데에 어, 조그만 그 제사장이 거하는 그 장소가 있는데 그 외소입니다. 성소의 외소. 그 성소의 외소는 어, 그 레위라든지 또는 그 율법서에서 말한 그 명령한 것은 뭐냐면 그곳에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 그를 죽이라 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느헤미야가 총독이고 느헤미야가 리더일지라도 또 느헤미야가 이와 같은 자기의 생명이 위협, 위급한 그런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이 스마야가 어, 그 거짓 예언을 통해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그곳에 같이 들어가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사단은 우리를 이렇게 올무놓고 속이고 어, 또 어, 우리를 두렵게 해서 어, 이 잘못된 행실과 또 결정들을 내리게 해서 예, 우리로 하여금 어, 그 하나님의 신뢰를 잃어버리고 또 사람들의 신뢰를 잃어버리고 우리의 부르심을 잃어버리게 하는 그와 같은 일들을 늘 자행합니다. 이것이 사단의 방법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어, 특별히 리더들은 깨어있고 분별력이 있어야 되며 특별히 말씀에 대한 이해가 있어서 어, 지금 누가 말을 했을 때 그 말씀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지 그렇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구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 그러한 이해가 있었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지키고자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오 장에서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하는 그러한 어, 자신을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 스마야가 너가 오늘 밤 나의 말을 듣고 성소에 들어가서 문 닫지 않게 되면 죽을 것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거짓 예언의 말씀과 위협에도 불구하고 어, 분별력 있게 나는 성소에 들어가지 않겠노라. 그러면서 어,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나 같은 자라고 하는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가? 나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스라엘의 어, 남은 자들의 리더고 또 성벽 준공, 성벽 재건과 성전 어, 건축과 어, 이, 그 예루살렘에 에, 앞으로 있게 될 아, 그런 어, 말씀의 부흥들을 인도할 리더인데 리더인 내가 어떻게 어, 거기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내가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겠느냐라는 그런 말이에요. 차라리 내가 죽으면 죽었지 예, 결코 어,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그와 같이 어, 죄를 짓는 자리에 가지 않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어, 다시 말하면 스마야가 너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나같이, 나와 같이 가서 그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그 공간 가운데 들어가서 문을 닫게 되면 아무도 어, 내가 거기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어, 자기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 아니라고 한 것을 어, 거부하면서까지 어기면서까지 거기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 분별력 있게 또 하나님의 말씀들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 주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어, 마지막 때 주님이 다시 재림하는 때의 어, 영적 분위기, 예, 그것이 어떻게 보게 되면 어, 무관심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노아의, 아니, 그 나의 재림하는 때, 나의 다시 오는 그때에, 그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영적 무관심입니다. 동시에 아울러서 주님이 또 강조하시는 키워드가 있는데, 예, 그것은 미혹하는 자, 미혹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 대한 분별력, 사단이 우리를 속이려고 하고 올무놓고 함정을 팠을 때 말씀의 진리를 가지고 있지 않게 되면, 말씀의 진리 가운데 우리가 서 있지 않게 되면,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분별하지 않게 되면, 제대로 분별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속아 넘어가고 망할 수밖에 없고 원수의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깨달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깨달은 즉 저는 하나님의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래서 어, 두렵게 만들고 어, 또 이렇게 판단을 흐리게 만들어서 올무에 들어가게 하고 함정에 빠뜨려서 어, 저가 생명 구할지 모르지만 성소에서 하룻밤을 자고 나왔을 때에 에, 온 유대 공동체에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 라는 그러한 어, 소문들을 퍼뜨림으로 말미암아 느헤미야의 그런 어, 그 리더십과 또 사람들에 대한 신뢰에 아주 치명적인 그러한 어, 그 공격을 가할 수 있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어, 나는 유대 공동체의 리더고 또 성벽을 준공하는 일, 중요한 일, 일 가운데 그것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결코 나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생명을 구, 아, 구하지 않겠다. 아, 사명 때문에. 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알고, 어, 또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결코, 어, 이 사단의 또 대적의 이러한 그 함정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어, 우리의 이제 부르심 가운데 달려갈 때, 예, 우리도 이와 같은 일들을 겪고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부르심과 또 내게 주신 그러한, 아, 사명들, 이와 같은 것들을 분명히 붙잡고, 어, 또 말씀에, 아, 정말 말씀 먹고 또 정말 그것을, 어, 어, 새기고 이해해서 말씀의 진리 가운데 견고히 서 있, 서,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거짓말과 거짓 진리와, 어, 반쪽짜리 그러한 그 좋은 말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서, 어, 이런 그들의 올무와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어, 나에게 이와 같이 깨어있고 특별히, 어, 정말 내가, 어, 부름받은 자리에서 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어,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어, 나의 안위와 또 나의 어떠한 그, 어, 안전을, 어, 빌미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어, 믿음의 정도를, 어, 벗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은혜 주시길 기도합니다. 또 더불어서 하나님 나에게, 어, 영적인 분별력과 예민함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 그 사단의 어떠한 궤계와 음모와 또, 어, 함정에도 이것을 분별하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것을 능히 피할 뿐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과, 어, <coughs> 교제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것처럼 나의 힘을, 나의 손을 강하게 하셔서 나의 부르심과 나의 할 일들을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 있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한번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어, 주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여. 오, 사단 마귀는 결코 우리를 넘어뜨리고, 어, 우리의 부르심을, 어, 정말 이루지 못하게 하고 또 우리로 올무에 들어서 함정에 빠져서 하나님 정말 원수의 조롱거리가 되어지고 또 하나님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기까지 그 공격하는 것을 쉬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게 되면, 우리가 말씀의 진리 가운데, 아, 정말 서있지 않게 되면, 또 그리고 말씀을 아, 우리가 아는 것뿐 아니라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내지 않게 되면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지 아, 정말 우리가 어, 타협하고 또 원수의 올무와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에 들 수밖에 없던 사실을 명백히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깨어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원수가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함정을 파놓고 우리를 공격할 때에, 우리를 유혹할 때에 하나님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영적인 예민함과 민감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느헤미야가 아버지 맡겨진 자로서, 리더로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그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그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와 같은 은혜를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또 하나님 우리가 직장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우리의 부르심과 우리의 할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 일들 잘 감당하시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아버지 우리가 정말 잘 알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원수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매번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오니 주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원수가 우리를 아버지 유혹하고 미혹할 때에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우리한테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어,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되 이와 같이 부르심을 향해 담대히 나갈 뿐 아니라 어, 정말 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믿음을 주시고 영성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그 리더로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사명과 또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의 중요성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 하나님 우리의 사명을 이겨, 어, 정말 이뤄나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원수는 항상 우리로 하여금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위협과 또 거짓 소문과 함정들을 파놓고 우리가 그 올무에 빠지기를 아버지 기다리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와 같이 느헤미야와 같이 그 모든 상황에서 늘 깨어있고 말씀의 진리에 서 있으며 하나님 또한 타협하지 아니하는 아버지 그와 같은 견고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오늘 스마야가 정말 거짓 예언자로서 하나님 정말 제사장의 신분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 그와 같은 악한 짓을 한 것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 우리도 이와 같이 보이는 들리는 그와 같은 타이틀과 그런 그 위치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저가 아무리 목사이고 선교사라고 말하고 장로라고 말하고 권사라고 말하고 전도사라고 말할지라도 그들이 하는 말을 아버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진리에 비추어서 아버지 우리가 참, 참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명백하고 클리어하게 아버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그와 같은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아버지 이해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이 하루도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어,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